랜덤성이 있어. 어제랑 다르게. 형, 형이랑 맞추자. 맞출 수 있으면 어, 콜 줄게.
네. 레킹볼 있네요, 상대팀.
저희 그룹이야?
호그 레킹볼. 힐 밴 빠짐.
아, 이게 이렇게 힐 밴이 들어온다고?
트레 있는데 뒤에? 우리 빨리 들어가줘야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오, 쉣. 큰일 날 뻔했다.
레킹볼 필 나이스.
오케이, 레킹볼 컷.
뒤에 트레 그냥 무시해도 될 것 같은데.
뒤에 자꾸 트레 있다.
아나필 아나필.
야, 호구 돌아, 호구 돌아, 호구 돌아. 갈고리 빠짐. 다구리, 다구리, 나이스.
호그 일 밴.
들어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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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갑시다.
여기 메르시
트레
메카, 야,
자.
뒤에.
메리 산다, 메리 산다, 메리 산다, 메리 산다.
나 힐 밴 없어, 근데. 나 산다.
아나필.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나 잤어. 나 죽었어.
야, 둠피, 둠피, 둠피,
우와.
조심, 조심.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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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조심.
메르시 보고, 메르시 보고, 메르시 보고.
안아 죽였다, 안아 죽였어, 안아 죽였어.
내 뒤에 있어.
레킹볼 뒤에.
야, 호구 온다, 호구 온다, 호구 온다, 호구 온다.
트레 이 층.
어.
스트레이트.
아이고.
어, 나이스, 아나프.
레킹볼 개피.
호그.
나이스, 나이스.
와, 싫었다.
<laughs>
아이 씨발 개새끼야.
와.
<laughs> 커피 한 잔 빨고 있는데.
예, 팀보에 여자 있다.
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네.
<laughs> 살려줬어, 살려줬어.
짱년.
야, 위도우가 여자야?
진짜로?
어이씨. 아나도, 아나도 여잔데?
트레 여기서 깔짝댄다.
아, 둠피 뒤야, 둠피 뒤. 둠피 뒤에, 둠피 뒤에.
나, 나, 나 물려.
아니, 저놈의 새끼는 일어났나.
도망간다.
나이스 겐지, 나이스 겐지.
아니네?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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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뒤에 똥피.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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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오케이, 오케이. 아, 아나, 아나, 아나 살렸다, 아나 살렸다, 아나 살렸다.
갈고리 빠짐, 갈고리 빠짐.
호그 일 밴, 아이고, 호그 일 밴 아니네, 미안.
아나 살렸다.
아나님, 잘합시다. <laughs>
<laughs> 뒤에 트레.
아나 잡자, 아나 잡자, 아나 잡자. 고리, 고리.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잡자, 메르시 잡자.
오른쪽, 오른쪽, 호, 오, 오른쪽 호그, 오른쪽 이 층에 호그.
나 메르시를 못 주는데?
메르시 잡았고. 오케이.
오른쪽 뒤에 호그 있어, 트레랑.
어, 야, 뒤에, 뒤에 오고, 뒤에 오고, 제발, 뒤에 오고.
호그랑 트레, 호그랑 트레, 호그랑 트레.
호그 진짜 일 밴.
야, 호그, 라라라라라, 오케이.
화물에 레킹볼.
나이스, 나이스.
가자.
뭐 맞았는데?
나이스.
뒤에, 뒤에 온다.
레킹볼, 레킹볼.
레킹 멀레기 비빈다, 비빈다. 이 새끼 비빈다. 해킹해봐, 해킹해봐. 아, 오케이. 가자, 나이스.
아이.
네이스 방벽, 네이스 방벽.
좋아, 좋아, 좋아.
그래.
야, 샌드백 샌드백 나왔다. 샌드백 나왔다. 샌드백 나왔다.
아, 야, 씨, 니가 힐 밴을 다 먹으면 어떡해.
메르시 맘피.
샌드백 나이스.
와우.
야, 뒤에 뽕 받은 레킹볼이.
둠피 살림. 어, 뭐야.
야, 어디가? 나 잔다.
어휴.
어, 고마워. 어,
아, 눈 감아 눈 감아.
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메르시! 어, 야, 메르시!
야야 진짜.
레킹볼 자. 아, 미친 둔피죠.
야야 진짜 어수선하다.
어, 레알 정신없다.
아니, 씨발, 좀 놔주라고.
뽕 겐지 주세요 아나님.
뭐?
어, 알았어.
네. 급해서 그런 건 이해는 하겠습니다만. 어, 솜브라 나왔네. 수면 빠짐. 아나 푸시하자 이거.
뒤에 둠피. 뒤에 둠피, 둠피, 둠피. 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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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킹.
둠피 해킹해봐. 둠피 해킹해봐. 둠피 해킹해봐.
레킹볼 해킹, 레킹볼 해킹. 죽었어, 레킹볼 죽었어. 어, 벌써 케어.
아, 메르시야, 살려줘.
나이스 볼 나이스 볼 나이스 볼. 야, 포커싱 하자 포커싱.
아, 어지러워, 씨발. 나이스.
아, 하나밖에 안 걸렸네.
푸시 푸시 가능 푸시 가능? 아, 아나 죽었다.
개새끼 왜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거야?
와, 일이 아무도 안 해줬구나. 일만 해줬으면 살았는데.
저게 나 있는 거 어떻게 알아?
트래필 트래필 트래필.
아, 개딸핀데.
아,
인피 거의 차요.
아, 둠피 있는 것 같은데, 뒤에. 아닌가?
아 흔들어야 되나?
아, 해킹 존나게 안 되네. 레킹볼 해킹, 레킹볼 해킹, 레킹볼 궁 있다. 트레 또 돈다, 이 새끼.
딸핀디.
야, 누가 기침하냐.
아, 빨람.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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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뒤에 트레, 뒤에 트레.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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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아, 그럼 원숭이 해킹, 원숭이 해킹. 살린다, 뭐 살린다. 둠피 살림.
뒤에 트레 남았어. 어, 살려줘, 살려줘. 아, 트레 개딸핀데.
해킹, 해킹, 레킹볼 해킹.
좋아요.
야, 라인 나왔다, 라인 나왔어요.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라인 해킹, 포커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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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포커싱.
와, 나이스.
어, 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준피야, 미안하다.
나이스. 야, 뭐 살린다, 살린다,
아나피, 아나피, 아나피.
화물에 뭐 붙어있냐?
살린다, 살린다. 야, 레킹볼 살렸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야, 레킹볼 살렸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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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뒤로, 아나 뒤로, 아나 뒤로.
레킹볼 해킹, 레킹볼 해킹.
레
아이고.
레킹볼 필, 레킹볼 필. 오케이, 나이스. 야, 포커싱, 포커싱, 포커싱 하자.
둔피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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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피해킹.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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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해킹, 둠피 해킹.
힐 밴, 힐 밴, 둘 다 힐 밴.
둠피 해킹, 둠피 해킹, 둠피 해킹. 오케이, 컷. 파라 나왔다, 파라 나왔다, 파라 나왔다. 오케이, 나이스.
정면이.
알겠어, 볼게. 어, 파라 이 미친 새끼.
나이스, 나이스.
아, 저격수 둘이 다 여자네.
<laughs> 누가 삼인큐야? 바티하면 나 뭐 해야 돼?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coughs> 메르시 여자야? 나 메르시래.
메르시랑 제 심해 여자야. 둘 다.
심해도 여자야?
어.
어.
아, 제 팀보울에서 안 나. 안, 못 와?
자, 자, 잘 막아봅시다. 완막. 완막이 가능한 조합이죠.
시그마 레킹볼. 시그마 레킹볼 둔피.
파라.
파라, 파라. 어우야.
나 자유.
시그마 해킹.
선생님, 제가, 아, 그래요.
지금 해킹이라. 방벽 부서지겠다.
파라 해킹, 파라 해킹, 파라 해킹.
파라 해킹.
오른쪽 구석으로 많이 들어갔어, 애들.
뒤에 둔피, 아,
아이고, 메르시가 죽었어.
둔피 해킹, 둔피 해킹. 저, 수면총 빠짐, 수면총 빠짐.
와,
어, 케어 너무 잘 된다.
와, 이 파라여가지고 이거 몇. 아, 근데 파르신데?
뒤에 레킹볼 있네.
제가 맥크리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와.
빼야겠다.
오우.
파르시 도와줄게요 내가.
파라필. 김, 어. 레킹 브레이킹, 레킹 브레이킹. 메르시 해킹, 메르시 해킹. 메르시 궁 있다.
네이스볼 네이스.
와,
아이,
파라 해킹, 파라 해킹, 파라 궁 있다. 이 새끼 뒤에.
파라 해킹 파라 해킹. 파라 궁 있대요. 아, 나이스.
나이스. 여기서 막자, 우리.
우리에게 엠 십육이 있다고.
둔피 해킹, 둔피 해킹. 둔피 오른쪽 방.
오른쪽 봐 둔피, 오른쪽 둔피. 둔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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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메르시 해킹, 메르시 해킹. 메르시 해킹. 레킹 브레이킹, 레킹 브레이킹.
야, 우리 심해 죽었다.
어, 빼야 되겠다.
천천히 레킹 해킹.
와,
이거 리퍼하면 딜 좀 들어가겠지?
여기 파르시인데요. 맥크리 하셔야 될 것 같.
근데 맥크리 하기에는 파르시라서 내가 뭐 어떻게 해줄까?
같이 싸요 저랑.
레킹 브레이킹. <coughs> 못 비비나?
비비고 있어. 들어와.
와, 이거 열받아.
시그마 잡아주고 파라 봐주고 파라.
지금 맞자.
메르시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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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킹.
메르시 헬프, 메르시, 메르시 해킹, 메르시 해킹, 메르시 해킹.
나 비비고 있어.
근데 뭔가 파라보다 둠피가 너무 정신이 없어.
어, 너무 그래?
아, 왜 리퍼를 하는 거야? 왜 이렇게 나와야 되냐, 둔피. 둔피 해킹, 둔피 해킹.
둔피 거 둔피 거 나이스.
레킹볼 필. 앞에서 막자. 파라 해킹, 파라 해킹. 파라 궁 있다. 파라 해킹, 파라 해킹. 위에 이 층에.
레킹볼 잡아놨거든요. 아, 내 궁 씹혔다.
아,
파라 딸피 잠깐만.
아, 뭐 둠피가 너무 사기야.
비빌 테니까 괜찮아. 나 있어.
어우, 씨. 똑같다.
와.
일라인 존나 힘들지 이거.
둠피 해킹, 둠피 해킹, 둠피 해킹.
나, 나, 해킹. 파라 어딨어? 파라 죽었다.
레킹볼부터. 해킹 당한 거부터 해킹 당한 거.
얘 시그마 여기 있어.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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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nice nice 엠피.
아나 살아있어. 다 죽었네.
어, 둠피 자르자. 아이고, 이걸 또 들어와, 이 개새끼야?
자를 수 있는데 자를 수 있는데? <laughs> 새끼.
해킹, 해킹, 해킹.
아, 이번에 지레바 돌아요.
나이스 방벽, 나이스 방벽.
성재 연기할래?
연계요? 볼게요 한번.
어. 근데 아, 잘 안 모이지. 토스 해줘?
아, 네. 아, 아직, 아직, 아직.
내가 토스 당했어. 한번 뛰어볼게.
아, 예, 잘못 걸렸다.
둠피 해킹, 둠피 해킹, 둠피 해킹. 둠피 궁 있다, 이 새끼.
둠피 궁 있어. 자탄 모아봐. 시프트 빠졌어. 시그마 시프트 빠졌어. 자탄 써도 돼.
잠깐만요. 아, 씨래.
뭐야, 이거. 레킹볼 해킹 뒤에.
나이스.
뒤에 레킹볼 필, 레킹볼 필.
야, 레킹볼 잡자. 오케이, 나이스.
형, 그냥 나, 나 이엠피 있어.
잡았어요.
아, 나 아꼈어.
나이스.
지레바. 잘 묶었다 성재.
아, 나이스.
얘네 루딱이 나왔다.
오케이, 루따기. 리퍼 나왔는데? 아까 나왔었나?
아니, 아니, 아니. 바꿨어, 파라 바꿨어. 레킹볼 개피.
아, 이거 아, 아 잘못했다
나이스.
와.
이거.
뽕똥피.
메인탱 잘렸거든요. 탱커 잘렸거든요. 살짝 뒤로 하고 지레바지 있으니까 비빌 수 있어요.
해킹.
예, 비벼볼게요.
아, 리퍼 여기까지 와. 리퍼 필이야. 왼쪽, 왼쪽, 왼쪽 베이스. 우리 베이스 왼쪽.
루따기 짤, 루따기 짤.
아, 우리 루딱이도 짤.
레킹볼 짤이고요.
시그마 해킹, 시그마 해킹.
시그마, 시그마 보는, 시그마 보는 중, 시그마 컷.
됐다, 됐다.
나이스.
아나까지, 아나까지, 아나까지.
오케이.
삼십 초 남았다. 삼십 초. 아나까지. 아나 아나 뛰었어.
아나해킹, 아나해킹.
나이스 나이스 컷 나이스 컷.
나이스.
뒤로, 뒤로 빼자. 쟤 타이밍 없어 지금. 쟤 급해서 비빌걸?
좀 패킹, 좀 패킹. 개새끼 미쳐가지고 그냥. 리퍼 반피.
뛰어볼게. 뛰어볼게.
레킹 브레킹, 레킹 브레킹.
다 죽어.
나이스. 와, 자탄 지렸다.
나이스. 좋았습니다. 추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이거 약간 차별적인 발언이긴 한데.